안녕하세요. 내 사랑 내 반쪽입니다. 지금 보시는 아이는 펜던스라는 아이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이 아이를 5포트를 데려왔더랬어요. 그 중에 하나를 저희 친정어머니께 드리려고 이렇게 화분에 심어 보았답니다. 그리고 제 거는요, 여기 화분에 제 것을 2포트를 심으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똑같이 생긴 건데 조금 더 커요. 큰 거를 어머니 드린다고 하니까 엄마가 작은 거 한 포트만 달라고 해서 이렇게 준비를 해보았답니다. 예쁜 우리 아가 예쁘게 예쁘게 잘 커라. 이제는 제 것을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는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저 조금 컸던 화분에 요 아이를 합식해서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세 포트를 합식해서 심으려고 했는데요. 생각보다 이 화분이 두 포트만 해도 빡빡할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두 포트를 준비를 해봤답니다. 지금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까 저희 어머니 거랑 같이 예쁘게 심겨졌으면 좋겠네요. <laughs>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깔망과 굵은 마사토는 이미 깔아놨고요. 흙이 조금 모자란 듯해서 비빔밥을 또 만들어 놨습니다. 만들어 놓은 비빔밥 흙을 또 깔았고요. 우리 펜던스아가 한번 또 뽑아서 예쁘게 예쁘게 심어 보도록 할게요. 아가들이 굉장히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얘들도 동형 아이라고 제가 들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아직까지는 아가들이 막 올라오고 있는 얼굴입니다. 제가 젓가락 이렇게 한 개 <laughs> 준비를 했답니다. 안 쓰는 젓가락을 이렇게 사용을 하려고. 나무젓가락이 좋았는데 그런 나무젓가락이 잘 없어서 제가 쇠젓가락을 준비했답니다. 저의 트레이드 마크 젓가락. <laughs> 이렇게 먼지가 푹푹 올라오네요. 군생이었습니다. 다행히. <laughs> 이렇게 예쁘죠? 여기 심어놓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한 개 준비 또 하나 쪼물락쪼물락 그래서 쑥 빼겠습니다. 쑥 나와라 쑥. 얘는 두 아이네요. 두 아이입니다. 이렇게 두 아이였어요. 두 아이였구나. 그럼 총 세 아이가 되겠네요. 아까 저희 엄마 거는 군생이었거든요. 이렇게 군생 아이였는데 심기가 되게 편했어요. 근데 이 아이는 이렇게 두 아이가 왔네요. <laughs> 어차피 합식하는 거니까 세 아이다! <laughs> 또 떨어졌어요. <laughs> 총 이렇게 해서 예쁘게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군생 아이를 이렇게 중간에 넣고요. 이런 아이를 이렇게 해서 모양을 잡아야 되는데 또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하면 되겠다. 그럼 우선 이 아래 중심점을 잡아 보겠습니다. 딱 잡고, 핀셋이 크면은 이렇게 해갖고 딱 걸치갖고 하면은 되게 편하다고 하셨거든요. 얼른 저도 핀셋을 구해야 되는데 <laughs> 참 구하기 힘들다. <laughs> 언젠가는. <laughs> 그래서 흙을 넣어서 우선은 중심을 잡고요. 그래서 이 아이를 잡고 빈틈에다가 쏙쏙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조금만 딱 올리기만 했는데도 되게 푸짐해 보이죠? 그죠? 이렇게 되게 푸짐해 보입니다. 그리고 또 이 아이는 이쪽에다 넣을까요? 이렇게 해서 와, 두 포트만 해도 이렇게 푸짐하네요. 제가 세 포트를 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해서 제가 이제 흙으로 마무리 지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심조심 물을 싹 들고 이렇게 예뻐져라 예뻐져라 사탕처럼 달콤한 향기를 내어라. <laughs> 꽁꽁 또 이렇게 해서 조심조심 흙을 넣고 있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우리 펜던스 달달달달 구우면은 노랗게 변하는 모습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조심조심 됐습니다. 모자라는 부분은 수저로 조금 조금씩 이렇게 제가 땅에다가 한번 칠게요. 네, 완성된 것 같아요. <laughs> 이제 마사로 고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모자란 흙이 있는지 한 번 더 확인을 하고요. 괜찮은 것 같네요. 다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구석구석. 여기 조금 모자란 것 같다. <laughs> 쫑쫑쫑 해서 이제 마사로 고정하겠습니다. 숟가락으로 해야 되겠다. 됐습니다. 요 사이에도 한번 볼까요? 송송송송송 하하하하. 됐다. 제가 정리해서 보여드릴게요. 완성된 우리 펜던스 모습입니다. 분무로 해서 먼지를 좀 떨어주겠습니다. 시원하게 물을 뿜뿜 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광이 나는 우리 펜던스 모습이지요. 뱅글뱅글 돌려서 여기도 뿜뿜 잘 자라거라. 저희 어머니 거와 똑같은 화분에 저는 두 포트를 심었고요. 저희 어머니 거는 한 포트를 심어 드렸답니다. <laughs> 예쁘게 예쁘게 잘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보시면요, 우리 화이트 그리니가 많이 아파요. 갑자기 얘들이 막 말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하엽도 굉장히 많이 주고요. 그래서 무슨 일이지 싶어서 그냥 며칠 동안 관찰하고 있었는데요. 여기 보시겠어요? 이런 식으로 다 이렇게 말라가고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조금 전에 이렇게 다 뽑았거든요.
다 뽑았어요. 그랬더니 이 아이가 완전히 뿌리가 물러가지고 엉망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소독된 칼로 이렇게 살려보려고 적심을 해놓은 상태랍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깨끗하게 자른다고 잘랐는데 어찌 될지 모르겠어요. 이 아이들 굉장히 말랐어요. 갑자기 말랐어요. 제가 5월 31일에 영상 찍었을 때 이 아이가 꼬집기 해가지고 제가 성공했다는 요 화면이 있었거든요. 여기 보이시죠? 그래도 그나마 이 아이는 아직까지 괜찮은 것 같아요. 얘는 아직까지 안 잘랐거든요. 잘 살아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여기 하엽도 굉장히 많았는데 만지니까 두두두두둑 다 떨어지는 거 있죠. 그래서 제가 조금 조금 만져가지고 이렇게 깨끗하게 해놨는데요. 이 아이가 살아날지 모르겠어요. 지금 겨울잠을 자야 하는 겨울잠이래. <laughs> 여름잠을 자야 하는 아이들인데 이런 식으로 지금 아이들이 갑자기 아파져가지고 갑자기 왜 물음이 맞는지 모르겠어요. 비도 많이 안 맞췄는데 갑자기 이래 됐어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얘들 신문지 싸가지고 김치냉장고에 넣으면은 얘네들이 살 수 있을까요? 너무너무 궁금합니다. 살 수 있을까요? 무지개 다리 건들 것 같은 이 불길한 예감은 뭘까요? 안쪽에 이렇게 초록초록이가 있긴 하거든요. 우선은 이렇게 말랐다가 다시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아나야 되는데 특히 이 아이는요, 꼬집기 하나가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 <laughs> 웃는 게 웃는 게 아니고 가슴이 너무너무 미어지게 아프네요. 아이고 참. 이렇게 우선은 방법은 지금 말랐다가 다시 심는 방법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나중에 변화되는 모습 제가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수님, 이웃님 조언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기분 좋은 하루 되세요.